안녕. 민성TV의 민성.
민윤TV의 나연.
오늘 만들 것은 바로 사이다입니다. 그냥 감이 오는 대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응? 야, 처음인가?
감이 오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이거, 탄산수, 컵,
탄산수, 레몬즙,
숟가락,
설탕이 필요합니다.
네. 이제 그냥 감 오는 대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일단 먼저 여기에다가 탄산수를 부어줄게요.
말차?
지금 여기는 아무 맛이 안 나요. 설탕 맛이 안 나서. 야, 그리고 숟가락으로 있다가 또
이제 조금만 해보자.
이렇게 붓고, 한 이 정도 많이 쓰진 않을게요.
여기 정도는.
이 정도 됐죠?
다 해놓고 이제 레몬즙 바로 뿌려?
아니, 설탕 먼저. 설탕,
내가 할래.
제가 그냥 한 번 더 말하는데, 그냥 감이 오는 대로 하는 거라서.
그럼 딱 두 스푼 딱 넣을게요. 한 스푼,
오! 왠지 색깔이.
두 스푼. 잠시만. 자, 그냥 탄산수, 설탕 안 넣었습니다. 탄산수 설탕을 넣은 색깔이 똑같지가 않아요.
내가 넣을 거야, 내 거니까.
그래? 그래.
저 넣어볼게요.
뭐 가까이 대야지.
자, 여기. 오, 색깔.
색깔이 바로 바뀌어요.
이 정도. 오! 이제 저어줍니다.
자,
여기 용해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아이고.
용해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여기 지금 냄새는 약간, 뭐라 해야 돼?
그럼 잠깐 소강갑시다.
제가 냄새를 보면 약간 사과 냄새? 아닌가? 아무튼 그런 냄새가 나요. 저어줄게요. 소금 있는 것 같네요.
팔 아파. 눈이가 저라.
짜잔! 오빠 아니면 내가 저을까?
괜찮아. 아, 좀 남았죠? 냄새 맡아봐.
오, 조금
탄산 냄새가 아니야.
뭐 달달한 향. 오빠 내 건 내가.
한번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잠시 이거는 설탕이 없는데 이건 설탕이 많아서 딱 티가 나죠? 위에 밑에.
사이다가 조금 나는데?
아, 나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이거 속도가 가야죠.
나 설탕 아직 다 용이 안 됐어.
너도야. 나는 오빠보다 더 안 됐어.
근데 좀 사이다 맛 조금 나요. 한 번 더.
뭐 그래도 없어지겠다.
진짜 나긴 나네 조금? 아닌가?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레몬즙을 넣어야 되는데,
당연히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그렇겠죠?
아직 설탕 용이가 안 돼가지고 여기. 그래서 저어야 돼요. 이거 먹으면 왠지 이상할 것 같아서. 잠깐만요, 누군지.
자, 나중에 이걸 오빠가 다 하면 이걸 레몬즙을 한번 넣어볼게요.
됐다. 이거 빨면 안 돼요. 자, 레몬즙
자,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전 더 달달해, 조금 달달해요. 한번 먹어볼게요.
곧 밀려.
이야! 자, 오줌 누듯이 쭉!
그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야.
왜 옆으로 가죠? 근데 사이다 3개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근데 살색이 안 나와. 왜냐면 준비물이 좀 더 빠졌거든. 근데 그냥 이렇게 했는데, 달달한,
어? 근데 갑자기 딱 먹고 딱 5분인가 3분인가 1분 그런 거 그렇게 지나면 딱 사이다 맛이 팡 폭발해.
진짜?
응.
근데, 탄산 이렇게 사이다 만드는 거 있는데, 저 이제 빨리 적고 먹어볼게요.
자, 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약간 진한 포도맛? 포도맛은 아닌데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엄청 근데 달달해요.
저도 마셔볼게요.
설탕이 안 녹아가지고.
냄새는 이제 사이다예요. 맞죠? 약간 사이다랑 비슷한데? 진짜요.
그럼 저는 한번, 안 되지? 아, 우리 계속 제가 하지.
처음에 진짜 사이다랑 거의 똑같아요.
한번 레몬즙을 좀 더 넣어볼게요.
냄새도 똑같아요. 이 정도가 충분한 것 같아요.
근데 레몬즙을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너무 이상해. 오!
섞고 섞고.
먹어볼게요.
끝. 저는 끝났습니다.
자, 저도 끝.
오! 진짜 사이다랑 좀 비슷해요. 진짜 엄청 맛있어요.
진짜 사이다인데 너는?
진짜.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한 번 더.
나중에 탕후루도 한번 해볼게요.
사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바로 사이다입니다.
난 탕후루.
안녕. 다음번엔 탕후루로 돌아올게요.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일단 뭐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